집에 도착했습니다. 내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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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 찍어볼게요. 오늘 아침입니다. 끝! 오늘부터 교생실습 일 일차인데요. 오늘 첫 교생실습 날입니다. 일단 카메라를 켜긴 했는데 교생실습 기간 동안 영상을 얼마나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어, 준비물을 일단 다 챙긴 것 같긴 한데 뭔가 두고 온 기분도 살짝 들어서 다 챙겼겠죠? Nope. 지금 버스, 지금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버스가 안 와요. 오 분 남았어요. 뭐하지? 오 분 동안. 저희 학교예요.
저건가?
십일 번 버스가 잠시 후 도착합니다.
타요버스. 음, 언제 와? 잠시 후 십일 번 버스가 버스 왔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묵도공원입니다. 경안중 경안여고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도착했습니다. 어, 고등학교랑 중학교랑 같이 있는 학교인가 봐요. 그러면 이따, 아, 사실 카메라를 언제 켤지 모르겠어요. 처음이라서 영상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생실습 일 일차가 이렇게 끝났습니다. 아, 오늘 첫째 날이었는데 생각보다 해볼만 한 것 같아요. 혹시 머리. 내일은 오늘보다 뭔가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또 모르겠어요. 오늘 영상을 하나도 못 찍었는데 내일도 아마 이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제처럼 뭐 거의 영상을 하나도 찍지 못했습니다. 아마 신발도 내일은 좀 편하게 입고 가도 될 것 같은데 사실 잘 모르겠어요. 아, 지금은 지금 집에 가는 길입니다. 끝나고 운동 갈 건데 오늘 제대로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너무 피곤해가지고. 아, 아까 학교에서 가방 두고 가려고 그랬는데 두고 갔으면 열쇠를 두고 올 뻔. 영상에서 이, 이 골목길을 지나가는 걸 한번 찍은 적이 있는데, 으아, 이쪽에, 이쪽에 집에 도착했습니다. 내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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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 찍어볼게요. 명찰을 두고 갈 뻔했어요.